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일 펜앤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펜앤마이크의 김용삼 대기자님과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사월 십일일은요, 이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딱 백 년이 되는 그런 날인데, 그래서 백 주년으로 이렇게 기념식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가 어제 펜앤뉴스에서 단독 보도해드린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소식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께 잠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게 이 국회 로텐더홀 앞에 서 있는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신익희 의장, 국회의장이시죠?
네.
예, 신익희 의장의 동상인데요. 이게 어디쯤 서 있냐면요. 네, 요 로텐더홀 요 바로 앞에 이렇게 두 개가 서 있는 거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 기념식이 있었는데 어떻게 진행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구도, 똑같은 곳입니다. 근데 동상이 안 보이죠?
안 보이네요. 네.
동상이 어디 있을까요?
예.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념식을 하는데요. 임시정부 백 주년 기념식을 한다는데 초대 국회의장이지 않습니까? 제헌 국회의장이시잖아요.
예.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신익희 국회의장의 동상 앞에다가 판넬을 치고 무대를 만들고 그리고 국회의원이란 사람들이 모여서 기념식을 했습니다.
네. 임정의 초대 대통령인데 말이죠. 참.
아, 저희 펜앤마이크에서 이걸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도하는 언론이 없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저희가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나 다른 많은 분들 얼마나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의 건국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 저희가 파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함께 잠깐 들어보실까요?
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싱턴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이천삼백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이천삼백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외적이 저희 멸망을 재촉하느라고 미국의 준비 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시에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인명을 살해한 것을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잊지 아니하고 보복할 결심입니다. 얼마 아니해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이니 일왕 히로히도의 멸망이 멀지 아니한 것을 세상이 다 아는 것입니다. 내가 와싱턴에서 몇몇 동포와 미국 친구 친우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교섭하는 중임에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을 날이 가까웁니다. 우리 독립의 서광이 비치나니 일심합력으로 외적을 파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손으로 회복합시다.
기가 막히네요.
저는 감동이 몰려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떠신지요? 이승만 대통령의 천구백사십이 년 우리가 지금 많이 보고 있는 브이오에이 미국의 소리 방송 앵커 데뷔하실 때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laughs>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미국이 천구, 아니, 일본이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을 공격을 하고 나서 약 육 개월 후에 육 개월 동안은 이제 일본이 대공세를 취해서 미국이 상당히 좀 수세에 있었습니다.
폭격하죠. 십이월에. 예. 네. 예.
아, 사십이 년 유월 칠일 날 미드웨이 해전에서 미국이 일본 최신의 항공모함 네 척을 가라앉아 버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대, 예, 공세를 펼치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 출연을 시켜서 한국말로 방송을 해서 조선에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꿈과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했던 방송이 바로 이 방송입니다.
전세가 완전히 바뀌죠. 예. 네. 예. 지금 들으셔서 알겠지만은 이승만 대통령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
내가 미국에 있는데 미국에 있는 내 친구, 근데 그 친구가 참 대단합니다. <laughs> 정말 그 당시에 미국의 뭐 상원 의원들 완전 예.
예. 최고의 미국을 움직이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런 분들을 통해서 임시정부 승인도 받고 대한민국의 독립의 날이 곧 다가올 것이다.
예. 온다. 예.
일제의 불벼락이 떨어질 것이다.
그 불벼락이 사십오 년 팔월 달에 실제로 떨어졌죠.
원자폭탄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대한민국은 사십오 년, 딱 삼 년 후에 독립을 얻습니다. 예. 그런 이승만 대통령, 그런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을 지운 채 백 주년 기념식을 한다고요? 도대체 정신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하도 답답하고 속에서 이렇게 화가 좀 나서 여러분께 정말 귀한 역사 자료 하나를 공유해드렸습니다. 대 기자님, 진짜 생생하게 설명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